어, 뭐야, 저기 수류탄이 터져?
나는 일로 올라간다. 내려가는데 너?
어, 어이씨! <laughs> 세상에.
아, 야, 다리 자기장인데.
제가 지금 일로, 일로 올라갈 수 있어요. 거기서 배워, 형.
뭔 일 있으면 바로 내려갈게.
신나게 뛰고 있어요. 약 먹고 있어요, 지금. 총알도 없네? 뭔, 뭔 일 생겼어요.
나도 내려왔어. 올라갈 때 같이 가더라도. 헬기가 나 비추고 있어.
화려한 조명.
화려한 조명이 날 비추는데?
여기 있습니다, 여기. 노란핑 있어요, 사람.
나 헬기 좀 먼저 보내고.
아, 이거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 이거.
헬기 보냈다. 오우씨, 에임이 방금 쓰레기였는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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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형 앞에요?
어.
갈게요. 대치 중인가요?
음. 오, 누가 나 때려.
계속 산에서 때리는데.
어, 한 명이었어. 그리고 멀리서 하면 나 때리고.
예, 약간 육십에서 때려, 여기, 여기, 이쪽에서 때렸어요.
누가 진심을 전해 거짓말쟁이들. 헬기 오지마 나한테. 아, 진짜 이거 후광이 너무 빛나는 거 아닌가?
어, 올라왔다. <laughs> 계속 따라다니는데요?
어, 사생팬이야.
총알, 지금 총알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대 맞췄습니다.
어, 다행이다. 올라와서. 오, 진짜.
일단 연기 퍼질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어, 조상 다섯 개야 괜찮아.
저는 연막, 연막 두 개예요.
이 맵은 듀오밖에 안 돼.
두 개 남았어요. 세 개 남았네. 총알이 없어요.
일곱 명 생존이니까 다섯 명만 잡으면 됩니다.
총알 칠사 조금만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칠 탄도 다 버렸는데?
아, 그래요?
오 탄은 줄 수 있어.
큰일 났다.
어, 칠 탄 아까 다 버렸는데. 한 팔십 발 버렸는데.
아, 아, 아.
아까 나 공격한 놈 나와라.
난, 전 지금부터 이제 마지막 판까지 못 쏠 것 같아요. <laughs>
너 오 탄 총 없냐?
베릴과 엠투포예요. <laughs>
아하.
정말 재밌는 상황이구만.
저기 있구나. 우리 다리 밑에.
일단 기절이야, 형.
오케이. 그 우리 다리 밑에 하나 있고. 나한테 왔어.
지금
헬...
가라.
아, 제발 가라, 헬기. 오지마.
살리고 있나 보다, 노란핑. 두 발밖에 안 남았다. 엠투포. 자, 총을 버리고 엠투포를 장전해서.
어, 총 하나를 올인해. 장전한, 다 해제해버려. 스모크 깔려있네.
어, 죽었다, 쟤. 저 기절, 기절시킨 애 죽었어요.
어, 그럼 살린 게 아니네.
아니, 절로 가야 되네. 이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아래에 있어, 하나.
그래요?
어. 아예 여기서 넘어가야겠다. 나 아까 근데, 아, 낙하산 안 썼구나.
저도 안 썼습니다. 어, 뭐야, 여기 있다. 아, 아, 이 아까운 총알을 <laughs> 이렇게 낭비하다니.
아이씨. 저, 담벼락 뒤. 야, 불 탔어. 불 탔어, 불 탔어.
네. 일단 들어가시죠, 형님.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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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총알 없다, 이놈아.
내 총 가져가. 아.
총알
어. 너, 어떻게 열여섯 발밖에 없는데?
열여섯 발 남았습니다. <laughs> 총알이 없다.
없다, 총, 총알이 없다. 자살해. <laughs>
<laughs> 이럴 수가. <laughs> 다른, 다 같은 팀이었어, 쟤. <laughs> 총알이 없어.
이럴 수가.
아, 너무 웃겨.
아, 재미있어.
아, 심지어 얘도 개피였을 텐데. 한번 데스캠 한번 볼게요, 형.
네.
어.
저도 진짜 많이 맞췄거든요, 막판.
아, 재혁이 총알이 없어서, 재혁이 총알이 없었어.
아, 너무 웃기다. 와, 마지막 진짜 개피였을 텐데.
치킨 게임이었는데.
총알 진짜 한 다섯 발만 남았어도 이겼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형, 한 발 남았어요, 이게. 한 발만 맞았어도 이겼어요. 후라이팬 던질걸. 아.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불렀는다. 인지가 다 모르게.
아니?
후라이팬 던질걸. 아. 안 돼.
낙하산은 미리 먹어두고.
네.
음.
나는 점프를, 너 점프랑 파쿠르랑 키 바꿔놨어?
아, 저 점프하는 것만 N, N으로 해놨어요.
나눠놨어? N.
네, 그래서
아, 거기가 눌리는구나.
N이요?
어.
네, 엄지로 누릅니다. 제 손가락이 닿네요. <laughs>
나는 스페이스바가 파쿠르고 점프는 X거든.
아,
검지, 검지로.
저기 있나 보네.
이게 실패 확률이 적어.
어, 이게
어? 되게 가까운데?
여기 있네요.
저 옥상이다. 응.
와, 그 앉아버렸다. 와, 씨. 쌌는데 앉아버리네. 아이고, 맞았습니다. 절로 기어갈게요, 저. <clears throat> 아, 새 거였는데 갑바. 헬멧. <coughs>
이거 잡으면 핵이다.
그죠?
있어?
<coughs> 아, 저 있습니다. <coughs>
한 대.
어디서 샀지? 여,
아까 우리 때렸던 데. 우- 우리 때렸던 두 명이야.
아, 그 두 명이에요? 아, 듀아지?
돌아다니는 애랑 오른쪽에 턱에 살짝 빼꼼.
그죠? 아, 어쩐지.
어, 그렇게 둘이야.
오른쪽 쪼고 있는데 안 나오는데 맞아가지고.
응. 계속 빼꼼빼꼼해서 너 때리고 있어.
와, 이게 안 맞네.
한 대 때렸어. 예측샷. 어, 예, 예측.
어, 뭐야? 어, 떨어졌다, 나. 와, 죽을 뻔했네.
조명이 너 비추는데?
저 어떻게 떨어졌죠? 그, 설마 난간을 내가 밟았나? 나무판을?
어, 난간 밟았어.
나무판을 밟았나 보다.
어, 그대로 쭉 갔어.
세상에.
조명 비춘 데가 난간이야. 야, 자기장 우리 가운데야.
나이스.
이름의 헬멧만 먹고 갈게요. 올라갈게요.
아씨, 헬기 갔는데 씨, 나오니까 다시 오네. 총소리 난 대로 가셈. 딴 데 가셈.
<clears throat>
총소리 나는 대로 가셈, 헬기. 마우스 엄지 버튼도 있냐, 너?
네, 저는 그 견착을 엄지로 합니다.
나도 견착은 아래 엄지로 하고 위에는 원래 단발 버튼이었는데 이제 그 위에를 나는 V로 바꿨더니 편해졌어.
어, 난 위에 뭐지? 위에 아무것도 없네요. 저는. 아, 저 위에 그건가 봐요. 그, 그 눈 옆에 다는 거 있죠. 그 바꾸는 걸로 해놨어요.
아, Alt?
<clears throat> 아, 네. 아, 자기장 진짜 좋네.
어? 저쪽 건물은 자기장 지났다?
네.
옆 건물에서 싸우나 보다.
보이네요. 뭐야, 이게 안 죽어? 여기 있었어요. 노란핑에. <clears throat> 나와라, 새끼들아.
이번 판 끝나고 전화 한 통화만 할게. 전화 좀 잠깐 달라고 하네.
네.
웬, 웬 전화지?
나왔습니다.
꼭, 꼭 음료수 마실 때.
<laughs>
어? 다리 위? 다리 위를 또 간다고? 어, 이거 다리 위로 가야 될 수도 있겠다, 어쩌면. 저쪽 건물에 있어?
네.
아니, 있냐고 물어보고.
<clears throat> 아, 어, 저기를 못 봤습니다, 아직.
삼백십 쪽.
<clears throat> 음, 이거 자기장 너무 좋은데? <clears throat> 두 명 남았는데 다 밑에 있나봐요. 아씨, 아까워.
저기 통로인가?
그런가 봐요.
무조건 저 안에 하나 있고. 혼자 있었거든, 얘? 이거 파란색 지붕으로 갈까?
파란색 지붕이요? 아, 예. <clears throat>
어어어! 수류탄이 여기 다 박혀있어. 쏘리.
일단, 아니, 아니, 자기장이니라 같은 팀인가 봐요, 쟤들.
잠깐, 나도 수류탄 있잖아.
어, 아씨, 내가 걸렸네. 어, 아, 잘못 날라왔다. 아, 형, 뒤에. 나이스. 양, <laughs> 양쪽으로 내려와가지고.
예.